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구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삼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삼 장 사 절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구약 성경인 이사야서 사십 장을 인용하여 시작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시편이 백오십 편으로 가장 많은 분량을 가지고 있고, 두 번째로 이사야서가 육십육 장으로 두 번째 많은 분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긴 분량의 시편을 오 권으로 나누어 분류하듯이 이사야서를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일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를 이스라엘 백성의 죄와 하나님의 심판을 주제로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사야서 일 장 사 절을 보면 슬프다, 범죄한 나라요, 허물진 백성이요, 행악의 종자요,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만홀히 여겨 멀리하고 물러갔도다 라고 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스스로 범죄하였으며 이제 악의 씨앗처럼 악의 싹을 틔우고 악의 줄기와 잎을 만들며 끝내는 악의 열매를 맺게 되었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만홀히 여겼다고 하였습니다. 만홀히라는 뜻을 국어사전에서 찾아보면 무심하고 업신여기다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헬라어 원어로도 누쿠테리조, 즉 코웃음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두려움과 경외의 대상이 아니라 가볍게 코웃음칠 대상이며 업신여기는 대상일 뿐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불신적인 또 불경한 태도를 심판하시겠다고 경고하셨습니다. 이사야서 일 장 칠 절에 이르기를 너희 땅은 황폐하였고 너희의 성읍들은 풀에 탔고 너희의 토지는 너희의 목전에서 이방인에게 삼켜졌으며 이방인에게 파기담같이 황폐하였고 라고 하였습니다. 또한 이사야서 일 장 육 절에 이르기를 발바닥에서 머리까지 성한 곳이 없이 상한 것과 터진 것과 새로 맞은 흔적뿐이거늘 그것을 짜며 싸매며 기름으로 부드럽게 함을 받지 못하였도다 라고 하였습니다.
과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방 민족인 앗수르와 바벨론 그리고 페르시아 민족의 침략과 처절한 패배를 통하여 그들의 오랜 노예의 삶인 식민지 지배를 받게 하셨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남은 것은 깊은 후회와 좌절 그리고 절망만이 가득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때에 하나님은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타나신 것이 바로 이사야서 사십 장의 하나님입니다. 이사야 사십 장 일 절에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하나님은 죄에 빠져 심판받고 처절한 삶에 처해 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위로의 하나님으로 다시 나타나신 것입니다. 지난 이 년 동안 코로나십구로 인한 긴 고통의 시간들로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지쳐있고 우리나라와 사회도 긍정의 이천이십이 년이 아닌 걱정과 근심으로 맞이해야 하는 이천이십이 년이 코앞으로 다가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의 죄값으로 애굽의 노예로 사백삼십 년을 또 바벨론의 노예로 칠십 년을 보내고서야 가나안으로 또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겨우 이 년째 맞이한 코로나십구의 징계와 심판은 이제 겨우 시작에 불과한 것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대가 하나님의 위로와 긍휼이 필요한 때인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앞으로 남은 사백이십팔 년의 애굽의 노예에서 또 아직 육십팔 년이나 남은 바벨론의 포로에서 풀려나며 해방될 수 있을까요? 이사야서 사십 장 십 절로 십일 절에 약속하시기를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의 팔로 다스릴 것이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의 앞에 있으며 그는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암컷들을 온전히 인도하시리로다 라고 하였습니다. 내가 죄의 값을 치르기 이전에 하나님께서 장차 강한 자, 즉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오셔서 그의 백성들을 모으시고 품에 안으시며 인도하시겠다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메시아를 맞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인 누가복음 삼 장 사 절은 선지자 이사야의 길에 쓴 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라고 하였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준비하며 또 메시아이신 예수님의 길을 곧게 할 수 있을까요? 오늘 성경 본문인 누가복음 삼 장 십 절은 무리가 물어 이르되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라고 물었습니다. 이에 대한 대답이 누가복음 삼 장 십일 절 이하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대답하여 이르되 옷 두 벌 있는 자는 곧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는 먼저 죄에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긍휼과 용서와 자비를 구하였던 것처럼 이제 우리가 우리 이웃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자비를, 긍휼을 또한 전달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입술의 고백만이 아닌 오늘날 우리 주변에 도움을 필요로 하는 이웃과 또 고통받고 있는 우리 이웃들과 함께하며 또 나누어야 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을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늘의 교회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가는 이천이십이 년을 준비하며 또 기도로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이 이천이십이 년 우리가 열매를 맺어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여 주시고 또 참여하여 주시고 또 함께 하나님을 섬기는 주의 공동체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천이십일 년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덧입는 한 해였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일 년 되돌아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덧입은 사랑과 긍휼과 자비를 우리 이웃들과 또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얼마만큼 나누었는지를 되돌아봅니다. 주여, 바라옵고 원하옵기는 이천이십이 년이 이천이십일 년에 반복이 되어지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가는 이천이십이 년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떠나였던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한 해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의 그 사랑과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온 이웃들과 함께 나누는 이천이십이 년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이 또한 헌신을 다짐하는 주의 백성들이 다 함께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이복을 받아 누리우는 이 시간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한날에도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하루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또 하나님의 긍휼을 이웃에게 전하는 하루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